민브 TV.
캠핑
민브.
안녕하세요. 민브캠핑TV 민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비 소개 좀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트레일러 아웃트리거를 내리고 올릴 때 손으로 수동으로 올리는 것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게 은근히 빡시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디어 민부 엄마의 승인을 받고 충전 드릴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충전 드릴은 바로 짠! 툴앤툴 충전 드릴입니다. 11번가에서 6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충전 드릴이기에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민브.
툴앤툴 충전 드릴 케이스입니다. 툴앤툴이라고 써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 뜯어볼게요. 드릴 케이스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열면 이게 사용설명서 들어있고 드릴 본체 들어있고 배터리 들어있습니다. 충전기 들어있고 여기 보면 각종 비트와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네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릴을 보게 되면 21단까지 속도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고 파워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일반 드릴과 함마 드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돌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누르면 LED 불도 나옵니다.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죠? 그리고 배터리를 빼면 이 충전기는 단점이 배터리가 한 개밖에 없어요. 배터리가 한 개밖에 없고 충전기는 따로 없고 여기 배터리에다가 이거를 꽂고 충전해야 됩니다. 그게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19mm 복스도 구입했어요. 이렇게 해서 outrigger를 내렸다 올렸다 하는 기능입니다. 6만원대에 하는 드릴이 디자인도 괜찮고 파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백날 얘기하는 것보다가 한번 보여주는 게 낫겠죠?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캠핑장으로 뿅! 캠핑장 왔습니다. 캠핑장에서 outrigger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민브.
이제 드릴로 출수해 보겠습니다. 충전 드릴 가성비 너무 좋네요. 이상 충전 드릴 리뷰였습니다.